안녕하세요. 영어 마음입니다. 영어로 말해보면 누구나 느끼죠. 내 말이 막히는 부분은 항상 동사 부분이라는 걸요. 주어는 언제나 잘 나오고 마음이 급하면 동사 없이 목적어도 튀어나오니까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막상 알고 보면 나한테 필요했던 동사는 내가 이미 알고 있던 단어였다는 거죠. 그도 그럴 것이 가장 자주 쓰이는 천 단어만 알면 일상생활 언어의 팔십 퍼센트는 알아들을 수 있고 삼천 단어면 일상 언어의 구십오 퍼센트가 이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이때까지 우리가 영어 공부에 쏟아부은 시간과 노력이면 천 단어 정도는 웃어 보이고 삼천 단어도 거뜬해 보이는데 뭐가 문제길래 왜 아는 동사도 입으로 나오지 않는 걸까요? 원어민과 우리들의 말하기 차이는 어디에서 올까요? 많은 언어 심리학자들은 오래전부터 방대한 언어 데이터를 수집해 사람들이 어떤 인지 과정을 거쳐 말을 하게 되는지 많은 연구를 해왔는데요. 이 연구 결과에서 제가 흥미롭게 여겨본 부분은 바로 이거예요. 원어민들이 어떤 개념을 떠올리고 그 개념에 알맞은 동사를 떠올릴 땐 이미 그 동사가 만드는 문장 구조도 같이 떠오른다는 거죠. 다시 말해 원어민들에게 동사는 그냥 단어가 아니라 여러 대상들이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는지 보여주는 문장의 틀이에요. 우리가 영어 동사를 익히고 이해하는 방법과는 많이 달라요. 그러니 원어민처럼 동사를 사용하려면 좀 더 원어민의 방식으로 영어의 동사를 바라보고 익혀야겠죠. 제가 학생들과 늘 했던 동사 익히기 연습 알려드릴 테니 꼭 직접 해보세요. 먼저 가장 많이 쓰이는 영어 동사 백 개 리스트와 문장의 구조를 짤 수 있는 동사의 의미 역할이 적힌 worksheet를 링크 걸어 놓을 테니 접속해서 프린트하신 다음 선대로 잘라서 카드의 형태로 만드세요. 그리곤 단어 하나씩 문장 구조 짜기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직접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카드를 이용하는 건 머릿속에서 생각만 하는 것과는 다르니 꼭 실천해보세요. 동사 put으로 같이 연습해볼까요? 동사 put이 문법적으로 온전한 문장이 되기 위한 최소한의 필수 요소를 생각해보는 거죠. 주어는 언제나 필요한데 주어로 사람이 주로 쓰이죠. Put은 목적어도 꼭 필요할까요? 네, 필요해요. 목적어 자리엔 보통 사물이 오고요. 게다가 그 사물이 놓이는 장소까지 와야 완벽한 문장이 됩니다. 그런데 목적어 자리에 사물 대신 사람이 와서 somebody put somebody somewhere 이런 문장도 가능할까요?
만약 대답이 반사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바로 이 부분이 여러분의 구멍인 거예요. 그 구멍의 크기만큼 여러분이 동사 put에 대해 아직 잘 모르신다는 뜻이고 모르는 문장 구조는 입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이런 문장 가능합니다. The coach put the player on the bench. 그 코치는 그 선수를 벤치에 뒀다. 그럼 이번엔 주어 자리에 something, 무생물이 오는 구조는요? Something put somebody somewhere. 네, 가능해요. The incident put him into trouble. 그 사건이 그를 곤경에 뒀다. 그 사건이 그를 곤경에 처하게 했다는 뜻이죠. 그럼 put 다음에 목적어가 아닌 how, 즉 형용사가 와서 주어가 어떤 상황인지 설명하는 보어가 올 수 있을까요? 아니요, 이건 그렇지 않아요. Put의 의미와 어울리지 않으니까요. 그 외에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동명사, that절이 오는 건 모두 가능하지 않아요. 혹시 이 부분이 잘 이해되지 않으신다면 영어 마음의 문장 만들기, to부정사, 동명사 문장 만들기 영상 꼭 시청하시길 권합니다. 우리 동사 두 개만 더 같이 해볼까요? 이번엔 동사 go예요. 주어로 사람 등 생물이 오는 건 누구나 다 잘 알아요. 그럼 이 동사 뒤에 어떤 대상이 목적어로 올 수 있을까요? 아니요. Go는 주어 하나만으로 완전한 문장을 만들 수 있는 자동사예요. 대신 동사 바로 뒤에 보통 주어가 가는 장소가 올 수 있죠. I go to work처럼요. 그럼 go의 주어로 사물 같은 무생물이 오는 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해요. The price of gold went up overnight. 금값이 위로 갔다, 하룻밤새. 금값이 뛰었다는 표현이죠. 그럼 동사 go 다음에 how, 주어를 설명하는 보어가 오는 건 가능할까요? 네, 가능해요. His hair went gray. 그의 머리카락이 회색이다 란 주어 보어 관계가 가능해요. 다만 동사 go가 쓰였으니 회색으로 변한 걸 표현합니다. 그의 머리카락이 회색으로 변했다. 또 아까 말씀드렸듯 동사 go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로서 to부정사나 동명사, that절이 오지는 않아요. 동사 go에서도 여러분의 구멍 발견하셨나요? 마지막으로 동사 want를 볼게요. 주어로는 보통 somebody가 와요. 그리고 주어 외에 목적어가 꼭 필요하죠. 목적어로는 something, 무생물이 많이 오고요. Somebody wants something. 그럼 목적어 자리에 somebody가 들어갈 수는 있을까요? 네, 가능하죠. I want you. 난 널 원해. 그럼 something이 주어로 오는 경우는요?
사실 이런 경우는 시적인 표현 등을 제외하고는 거의 없어요. 무언가를 원한다는 건 인지나 감정이 수반되는 표현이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는 그게 가능한 생물이 오죠. 그럼 형용사 등이 보어 자리에 오거나 somewhere 등이 동사 바로 다음에 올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아요. 하지만 to부정사 형태로 어떤 행동 자체가 목적어 자리에 오는 건 가능해요. 동명사나 that절은 목적어 자리에 오지 않지만요. 이렇게 동사의 구조를 짜보니 어떠세요? 생각보다 쉽지 않죠? 그럴 땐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구글에서 원하시는 동사를 치고 그 뒤에 meaning이라고 덧붙여 온라인 사전의 예문을 보시면서 형태 파악을 하셔도 되고, 둘째, 더 직접적으로 chatgpt나 Copilot에 두 가지 요청을 해보세요. Make sentences with 동사 in all possible structures. 그럼 가장 많이 쓰이는 대부분의 문장 구조와 그에 따른 예문을 보실 수 있어요. 그 이후에 이 두 번째 질문도 꼭 해보세요. Does 동사 normally take an inanimate subject? 이 동사가 보통 무생물 주어를 취하나요? 아까 보신 첫 번째 요청에 대한 예문에는 보통 사람이 주어인 문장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무생물 주어가 쓰이는지에 대한 질문을 따로 꼭 해보셔야만 특정 동사에 대해 훨씬 다양하고 현실적인 예문과 문장 구조에 대한 insight를 얻으실 수 있어요. 다 안다고 생각하는 쉬운 동사를 백 개나 다시 파헤쳐본다는 게 귀찮으실 수 있지만 이 백 개의 동사가 만드는 문장 구조를 다 익히시고 나시면 정말 영어 말하기에 새 지평이 열리는 경험을 하실 거예요. 단언컨대 느린 듯해도 가장 탄탄하면서 가장 빠르게 영어 말하기 기반을 닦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여러분의 영어를 응원하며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